요것도 이제 요것도 여기입니다. 개여기. 이거는 여기 종류가 한 삼십, 삼십에서 한 사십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요것도 약초입니다. 약초. 이거는 뭐 저 촌에 가면 도로가 옆이나 밭둑이나 논두렁에 맞는 여기. 이거는 많이 봤을 겁니다. 요 꽃말이 뭐 흰여기나 개여기나 다 똑같습니다. 학업의 마침. 왜 학업을 마친도 뭐 졸업했는도 모르겠습니다. 요거보다 이제 꽃이 더 큰 것도 있어요. 이제 요거는 그냥 덜풀, 덜풀인데도 약초니까 요즘은 이거 재배도 합니다. 한번 큰 거 한번 보여줄게요. 요즘은 이걸 원예종으로 만들어 갖고 저 씨앗을 약초로 쓰는가 해갖고 일본에는 저거 밭에서 키우고 있더라고요. 요, 요 놈을 한번 큰 걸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이게 원예 종류입니다. 꽃도 크고 씨, 씨앗도 크고 바로 옆에는 지금 여치가 울어섰습니다. 이거는 원예종으로 키우는 겁니다. 잎사귀는 지금 벌레가 다 뜯어먹었습니다. 자, 개여기 군락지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